덕분입니다. 여러분이 살다 보면 화가 나는데 보통 화는 내가 다스릴 수 있는 범위의 화인데 어떤 경우는 내가 도저히 다스릴 수 없는 화가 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한바탕 난리가 나고 나중에 정신 차리면 내가 왜 그랬지? 내 정신이 아닌데? 뭐 이런 후회도 하고 왜 내가 그랬을까? 막 이렇게 뉘우치면서 자기를 돌아보는데 이때 여러분 알아두세요. 우리가 돌아가신 분이라고 정확히 알면 됩니다. 이렇게 보이지 않는 영혼이 딱 들어와서 이렇게 부추겨서 일을 할 때는 우리말로 헷가닥 했다 그래요. 그때는 진짜 자기는 통제를 못합니다. 순간적으로 같이 넘어갑니다. 같이 넘어가서 헷가닥 해서 막 한방 날리 분다든지 뭐 터줄 분다든지 뭐 했는데 끝나고 나서 그 왜 그런지를 뭐 내가 왜 그때 그런. 실제로 제가 스님일 때 공주 치료감호소에 늘 매달 가서 그 공주 치료감호소는 감옥살이를 하는데도 치료를 받으면서 감옥살이 하는 걸 치료감호소라 그래요. 공주에 있는데. 그게 그 육십 퍼센트 사람들이 그 가족들을 살해한 존속살인자. 근데 그분들 제가 만나보고 편지도 주고받고 뭐 이렇게 계속 그분들이 정신세계에서 벗어나게 도와주는 역할을 해봤는데 자기들도 왜 그런지를 모른다는 게 제일 문제예요. 자기 나중에 정신 차려보니 자기가 중환자실에 있는데 한참 지나고 엄마가 돌아가셨다 그런 거예요. 그 왜 돌아가시냐? 아니 형이 죽였잖아요. 내가? 그런 제가 그런 분을 여러 번 봤습니다. 꼭 알아두세요. 여러분의 인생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기운이 딱 함께 했을 때는 자기가 통제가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그런 일이 아예 안 생기도록 하시는 게 제일, 여러분들이 보이지 않는 영혼 세계가 나와 함께 할 때 두 부류가 있습니다. 영혼 세계가 어때서 다 나쁜 거 아니에요. 이 영혼 세계가 나를 도와주는 분들, 그래서 선사 혹은 선신, 뭐 불보살 가피가 없다, 뭐 이렇게 이렇게 좋은 일로 이렇게 함께하는 경우는 내가 평소에 늘 고마워하고 긍정으로 살면 항상 도와주는 보이지 않는 기운이 옵니다. 근데 내가 불평불만하고 부정적인 생각하고 이렇게 할 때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그 세계에서도 통제가 불가능한 불평불만을 갖고 있는 에너지가 와서 함께 휩쓸려서 그때 터집니다. 꼭 알아두시고 평소에 고마워해서 긍정의 에너지가 오도록 먼저 준비해서 대비하시는 게 상책입니다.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